늴리리야는 경기민요로 후렴구의 구음에서 제목이 유래되었습니다. 후렴을 먼저 부르고 본절의 가사를 부르는 것이 특징입니다. 늴리리야는 피리소리를 흉내낸 말입니다. 늴리리야는 굿거리 장단으로 반주할 수 있어요. 굿거리 장단의 구음을 함께 익혀봅시다. 덩, 기덕, 쿵, 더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 덩, 기덕, 쿵, 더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 지금과 같이 연결되는 느낌의 장단골을 다는형 장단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앞곡이 끝날 때 맺어주는 느낌의 맺는형 장단으로 연주할 수 있습니다. 덩, 기덕, 쿵, 더러러, 쿵, 기덕, 쿵, 덕.
일일이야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일일일일이야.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일일일일이야.
백옥같이 고운 얼굴 햇빛에 그을리기 웬 말인가.
일일일일이야.
노래를 부르며 장단을 연주해 봅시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리리리리리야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돌아온다. 닐리리리리리야 백옥같이 고운 얼굴 햇빛에 그리기 웬 말인가. 닐리리리리리야. 반주에 맞추어 노래를 불러봅시다.
덩덕쿵 선생님, 장단의 새는 어떻게 표현하나요?
장단의 세는 장단의 특정 부분에 주어지는 강세를 말해요. 장단에 따라 세가 주어지는 자리에 차이가 있으며 장단이 다는 형인지 아니면 맺는 형인지에 따라서도 장단의 세는 달라집니다. 장단의 세는 반주 장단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악곡 속에서도 존재합니다. 장단의 세를 표기할 때 갈호가 있는 게 의미하는 것은 세를 줘도 되고 안 줘도 된다는 의미예요. 세를 매번 주기보다는 단락을 마무리하거나 혹은 곡을 마무리할 때 세를 주면 됩니다.